예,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12장 20절에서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히신 후에 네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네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아멘. 심리치료사인 에이미 모린이 지은 나는 상처받지 않기로 했다라는 제목의 책을 보면 표지 상단에 다음과 같은 글이 적혀 있습니다. 강철 멘탈을 가진 사람은 절대 하지 않는 13가지. 처음 이 책을 접했을 때 무슨 내용일까 궁금했는데 제목 위에 이 글을 보고 이 책은 강한 멘탈을 가진 사람은 무엇을 하지 않는지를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해 보았는데 제가 저자라면 멘탈이 강한 사람을 이야기할 때 멘탈을 강화하기 위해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말할 것 같은데 이 책의 저자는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서 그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책을 펼치고 서문을 읽는데 궁금증이 해결되었습니다. 그녀는 책의 서문에서 멘탈을 강화하기 위해 좋은 습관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쁜 습관 때문에 잠재력을 최대로 발휘 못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말하기를 이 세상에 존재하는 좋은 습관을 다 가져도 나쁜 습관을 버리지 못하면 목표를 달성하기 어렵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곱씹어 생각해 보니 그녀의 말이 옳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좋은 습관 10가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나쁜 습관 한 가지가 인생을 망칠 수 있지 않을까요?
요즘 공인으로 음주 후 운전사고를 내서 사회적으로 이슈가 된 사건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분을 개인적으로 아는 것은 아니지만 그분 같은 경우 이 사건이 있기 전까지 이미지가 좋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성공했다라고 칭찬도 자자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한 번의 나쁜 습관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나쁜 습관을 버리지 못하는 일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삶의 모든 영역과 신앙생활에도 해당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습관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신앙의 나쁜 습관 하나를 버리지 못해 쌓았던 모든 은혜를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십계명을 보면 하나님도 이것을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십계명 중에 해야 할 계명과 하지 말아야 할 계명 중 어느 것이 많을까요? 해야 할 계명은 두 가지이고 하지 말아야 할 계명은 8가지로 하지 말아야 할 계명이 해야 할 계명보다 더 많습니다. 십계명에서 해야 할 계명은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는 것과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 것, 우상을 만들지 말 것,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 것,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왜 해야 할 계명보다 하지 말아야 할 계명을 더 많이 말씀하셨을까요? 신앙생활은 무엇을 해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지 않는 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더 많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모세는 신명기 12장을 기록하면서도 출애굽 2세대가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땅의 우상을 파멸해야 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했지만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셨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살펴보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2세대에게 피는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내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아멘. 모세는 신명기 12장을 시작하면서 출애굽 2세대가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올려드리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말씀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정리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예배를 드려야 참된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출애굽 2세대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지난주 보았던 것처럼 가장 첫 번째 방법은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나아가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 준비한 제물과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준비해야 할 제물과 예물은 각자의 처지와 상황에 맞게 번제물, 화목제물, 십일조, 곡식제물, 서원제물, 자원제물, 처음 난 것을 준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마지막 방법은 이렇게 준비한 제물과 예물을 드린 후 하나님 앞에서 먹고 이것을 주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그들이 준비한 제물과 예물 중 일부는 하나님께 드려지지만 일부는 이 예배에 참여한 모든 자들이 먹고 마시면서 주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번제나 화목제로 드렸던 짐승은 소, 양, 염소, 비둘기입니다. 그들은 이러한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릴 것은 드리고 나머지는 그들이 먹은 것입니다. 이 모습을 상상해 보면 마치 축제에 참여한 사람들이 귀한 음식을 먹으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때 출애굽 2세대는 평상시 먹지 못했던 소, 양, 염소, 비둘기 고기를 마음껏 먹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음식을 먹었던 장소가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은 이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가나안 땅은 우리나라 강원도 크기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이 어디냐에 따라서 가까운 곳에 자리 잡은 지파도 있겠지만 멀리 떨어져 있는 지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생각해 보면 가까운 지파는 멀리 떨어져 있는 지파보다 자주 이곳에 왔을 것입니다. 이곳에 자주 왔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그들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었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자주 만나러 왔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었겠지만 이 축제를 통해 평상시 먹지 못했던 고기를 마음껏 먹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 그 땅을 12지파에게 분배했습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은 실로라는 지역입니다. 이 실로는 12지파 중 에브라임 지파에 속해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 실로에서 가까이 있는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 말고도 베냐민, 단, 므낫세 반지파가 있습니다. 반면에 멀리 떨어져 있는 지파는 단지파, 아셀, 납달리, 그리고 므낫세의 나머지 반지파와 시므온, 르우벤 지파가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지파는 자주 실로를 방문해서 축제를 즐겼을 것입니다. 반면에 멀리 있었던 지파는 마음만 그곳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평상시 고기를 먹고 싶어도 실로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지파는 자주 먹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러한 사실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출애굽 2세대에게 하신 것입니다. 20절과 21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희의 땅의 경계를 넓혀주신 뒤에 너희가 고기 생각이 나서 고기를 먹겠다고 하면 너희는 언제든지 마음껏 고기를 먹을 수 있다. 주 너희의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이 너희가 있는 곳에서 멀거든 내가 너희에게 명한 대로 주께서 너희에게 주신 소나 양을 잡아서 너희의 마음에 내키는 대로 성 안에서 먹어라. 아멘. 하나님은 실로에서 멀리 떨어진 지파가 고기를 먹고 싶으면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어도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고기를 먹기 위해 실로까지 오지 않아도 되고 그들이 거주하는 각성에서 고기를 먹으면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셨던 말씀이 피는 먹지 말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을 들은 출애굽 2세대는 어떠한 생각이 들었을까요? 출애굽 2세대는 지금까지 광야에서 40년간 살았던 세대입니다. 그들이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나님은 만나를 주셨고, 그들이 고기를 먹고 싶다고 불평할 때 메추라기를 주셔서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추라기를 주시면서 그들이 메추라기를 거둘 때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그들이 먹을 만큼 거두라고 하셨습니다. 오멜은 원래 조그마한 토기 사발로 마른 곡식의 양을 측정하는 단위입니다. 이 한 오멜은 10분의 1 에바로 오늘날 2.24리터입니다. 2.24리터의 양이라면 어느 정도의 양일까요?
마트에서 파는 큰 우유 하나가 1리터이니까 2.24리터는 큰 우유 2개 반 정도의 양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양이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정하신 한 사람의 한 오멜씩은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양이지만 그들은 광야에서 기쁘게 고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고기를 먹고 싶을 때는 하나님이 주셔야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신명기 12장의 말씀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고기를 먹고 싶을 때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다고 하셨으니 얼마나 기뻤을까요? 이렇게 기뻐하는 출애굽 2세대에게 하나님은 고기를 먹을 때 모든 부위를 먹을 수 있으나 한 가지는 반드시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것이 피입니다. 피는 반드시 땅에 쏟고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피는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23절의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있어도 피는 먹어서는 안 된다. 피는 생명이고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아멘. 23절의 말씀처럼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 고기와 함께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출애굽 1세대는 이 말씀을 듣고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까요? 제가 생각해 보기에 그들은 고개를 끄덕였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고기는 먹고 피는 땅에 쏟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물을 가지고 실로에 가서 예물을 드릴 때도 피는 제단 위에 붓고 그들은 먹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듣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제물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음식 중에 우리나라에는 선지해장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선지해장국을 좋아하십니까? 선지해장국은 저는 못 먹지만 많은 분이 즐겨 먹는 음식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피를 먹지 말라고 하셨으니 맛있는 선지해장국은 먹지 말아야 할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속마음은 무엇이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다음과 같은 주님의 마음이 깨달아졌습니다. 하나님은 고기를 먹고 싶어하는 출애굽 2세대가 고기 생각이 나서 고기를 먹겠다고 하면 언제든지 마음껏 고기를 먹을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출애굽 2세대에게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진 것입니다. 광야에서 그들이 고기를 먹고 싶으면 하나님이 주셔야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이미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먹고 싶을 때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생긴 것입니다.
마치 에덴 동산에 있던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동산에 있는 모든 과일을 먹을 수 있다라고 하신 것처럼 출애굽 2세대는 가나안 땅에서 언제든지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에덴 동산에는 아담과 하와가 먹어서는 안 되는 과일이 있었습니다. 선악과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두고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 먹지도 못하는 선악과를 동산 중앙에 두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두신 이유는 아담과 하와에게 부여된 자유에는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만약 에덴 동산에 선악과가 없었다면 아담과 하와는 자신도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마음에 원하는 모든 일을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이 선악과는 에덴 동산에서 할 수 없는 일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알림이가 되었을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출애굽 2세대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 고기 생각이 나서 고기를 먹겠다고 하면 언제든지 마음껏 고기를 먹을 수 있다라고 하시면서 단 피는 먹지 말라고 하신 말씀도 선악과와 같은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출애굽 2세대에게 이 피는 그들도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면서 자신들에게 부여된 자유가 맹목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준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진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피는 먹지 말라고 하신 말씀은 우리도 모르게 내 삶은 내가 주인이라는 마음의 나쁜 습관을 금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원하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자유는 맹목적이지 않고 한계가 있습니다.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습니다. 출애굽 2세대가 고기의 모든 부위는 먹을 수 있으나 피를 먹을 수 없듯 우리에게는 넘어서는 안 되는 보이지 않는 선이 있습니다. 이 선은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선을 넘지 않을 때 우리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토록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십니다. 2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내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심리치료사인 에이미 모린이 지은 책 한 권을 소개했습니다. 이 저자는 표지의 위의 글처럼 강철 멘탈을 가진 사람은 절대 하지 않는 13가지에 대해 이 책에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녀가 이렇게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글에 담고 있는 이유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좋은 습관을 다 가져도 나쁜 습관을 버리지 못하면 목표를 달성하기 어렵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말처럼 버리는 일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닌 우리가 무엇을 하지 않았는지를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함으로 지금까지 쌓았던 모든 것을 모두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우리 말씀처럼 피는 그들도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면서 자신들에게 부여된 자유가 맹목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피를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 마음의 주인이라는 마음의 나쁜 습관을 금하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진리가 깨달아지는 우리 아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